우리가 이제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게 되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헌신과 순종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에는 늘 하나님에 대한 그 어떤 감사가 있었어요. 늘 감사가 있고 늘 빚진 자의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나를 너무 잘해주셨는데, 나를 너무 선대해 주셨는데 나는 하나님한테 좀 뭘 좀 해드릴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다가 가만 보니까 하나님 그 법궤가 있는 성막이 너무 초라해요. 너무 초라해. 자기는 막 왕궁에 좋은 데 있는데. 그래서 뭐 한다는 겁니까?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최대한의 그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순종하기로 이제 그렇게 결단을 하고 그렇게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은혜 받은 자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은혜 준 사람이 있어요. 특별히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막 어렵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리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거나 아니면 뭐 조언을 주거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거나 뭐 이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이 잊혀지지 않아요. 그 은혜가. 그것을 잊으면 여러분, 그건 정말 배은망덕한 정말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고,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사람들한테 우리는 뭐예요? 최대한으로 우리는 감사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자, 근데 문제가 있어요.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를 주고 가장 큰 희생과 헌신과 사랑을 쏟아 부어주신 예수님께는 우리가 너무나도 헌신이 인색해요. 인색해요. 너무 인색합니다. 우리는 희생과 헌신, 주님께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주신 그 희생과 헌신을 먹고 튀어버리는 경우가 사실은 너무나도 많아요. 어떤 경우에 그렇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희생을 아까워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는 것을 아까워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서 순종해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서 불순종의 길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불순종의 길로 가게 될 때, 여러분, 그게 뭡니까? 바로 희생과 헌신에 대해서 너무나도 인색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 자신의 목숨까지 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가장 귀한 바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 희생과 헌신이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어도, 다 드려도 여러분, 그것은 절대로 과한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아까운 것이 아니에요. 왜요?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몸된 교회 공동체를 향한 희생과 헌신에 대해서 꼭 좀 가르쳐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뭐예요? 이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몸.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바울서신에서 하는 말이죠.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머리로서 자신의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희생과 헌신이 없이, 이 교회 공동체에 대한 이 지체들의 희생과 헌신이 없이 기독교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내가 원하는 것만 교회 공동체에서 뽑아먹는 그러한 이기주의자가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실은 이기주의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내 유익을 위해서 교회를 써먹겠다, 어떻게 해먹겠다, 어떻게 이용하겠다, 그렇게 하면서 나는 어떤 헌신과 어떤 희생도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아니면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조금의 시간도 투자할 수가 없다. 조금의 손해도 볼 수가 없다. 조금의 물질도 나는 쓸 수가 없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미안하지만 그 사람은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주신 그 희생과 헌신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아는 사람입니다. 분명하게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이제 희생과 헌신을 갚으려고 하는 이제 그러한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진정한 예수님의 목자입니까? 예수님이 주신 희생과 헌신과 사랑을 이제는 흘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간에, 어떤 방법이 됐든지 간에, 누구를 위한 것이든지 간에 그것을 자신만 가지고 있는 이기주의자가 되지 마시고 반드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교회 공동체를 위해 그리고 여러분의 옆에 있는 지체를 위해 지금 무엇을 헌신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희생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손해보고 있습니까? 그런 게 있습니까? 스스로 답해 보시길 바랍니다.